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남한강 여주시에 있는 계신리권 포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곳은 옛날에 차가 들어갔는데 아, 지금 차가 못 들어가게 막았습니다. 행군밖에 답이 없는 곳이라 아, 이곳 행군하면서 포인트 설명드리겠습니다. 계신리권 저 아래 작은 수로를 타고 이 뚝방길 타고 들어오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. 이렇게 차들 지금 현재 낚시터로 가시는 분들 이렇게 개구리 주차했고요. 여기 오시는 분들 이렇게 개구리 주차하고 행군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계신리권은 본류권과 연결된 몇 개의 둠벙이 있고요. 이 둠벙 어, 상당히 월급 붕어 잘 나오는 곳이니까요. 이곳 기억해 두셨다가 출조하시면 월급 손맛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. 하지만 아, 현재 길이 막혀서 무조건 걸어가야 됩니다. 한참 걸어가야 되니까요. 걸어가면서 포인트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저 건너편은 전차둠벙입니다. 어, 전차둠벙, 어, 저 안으로 뭐 깊게 들어오시면 굉장히 많은 사람 출조하실 수 있고요. 어, 저곳 뭐 나름 대물터죠. 아, 이 계신리권 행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뭐 제문 최소한으로 하시고 출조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구름만 있으면 구름막 끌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이 떼앞에 지금 행군을 하려니까 굉장히 힘든데요. <laughs> 낚시하실 분들 계신리권 포인트 월급 붕어 잘 나오지만 행군을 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아, 이제 한여름인데요. 아, 이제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정말 힘든 계절이 왔습니다. 아, 이제 행군하려면 아, 지금 땀도 나고 다리도 아픕니다. 아, 이 길 연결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, 음, 여기 좀 막아놔갖고 지금 무조건 행군밖에 없습니다. 아, 낚시꾼들 누굴 탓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이거 전부 낚시꾼들의 잘못이니까 아, 이런 길들 막히지 않도록 우리 낚시인들이 관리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뭐 쓰레기 버리고 뭐 고성방가하고 그렇게 뭐 하시면은 금방 길 막히고요. 아, 이렇게 길 막히면 아, 전부 이제 낚시터 출조하기 정말 힘들어집니다. 어, 거의 다 왔습니다. 요 코너 꺾어 들어가면 이제 본류권과 연결된 홈통이 나오고요. 이 홈통 월급 붕어 굉장히 잘 나오는 곳입니다. 어, 월척급 손맛 보고 싶은 분, 이 계신리권 포인트 정말 추천드리고요. 요거 굉장히 아담하고 뭐 허리급까지 나오니까 뭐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포인트입니다. 요 본류권 연결된 입구 쪽 보여드리고요. 안쪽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본류권과 연결된 포인트 보여드렸고요. 어, 낚시하고 있어서 이제 근접 촬영은 하지 않겠습니다. 어, 본류권과 연결되어 있고요. 본류권 살짝 연결되어 있습니다. 물 만수되면 이 안에 지금 마름, 말풀, 그리고 부들 굉장히 이쁜 곳이니까요. 입구 쪽 포인트 굉장히 이쁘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포인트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나무 밑에서 고즈넉하게 뭐 낚시하실 수 있고요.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. 아, 다만 구루마 꼭 지참하시고 그거 끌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행군거리기 상당하고요. 아, 이 떼약볕에 <laughs> 아, 지금도 벌써 지금 뭐 굉장히 힘드네요. 아, 뭐 트레킹 삼아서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오실 때 짐 최소한으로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낮에는 이렇게 출조하기도 힘들거니와 아, 철수할 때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. 떼약볕이라 뭐 그늘진 곳 전혀 없고요. 행군 정말 힘든 곳입니다. 아, 이제 거의 다 왔고요. 저 코너 들어가면 이제 물이 보입니다. 계속 가보겠습니다. 아, 이제 거의 다 와가, 오가고요. 아, 저 가시면 저 왼쪽 편, 왼쪽 편에 이제 각지형 둠벙이 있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네, 여기 다 왔습니다.
아, 계신리권 둠벙이고요. 어촌계에서 운영하는 저기 입구 본류권과 연결됩니다. 아, 홈통 굉장히 직사각형 깍두기 모양이고요. 굉장히 은은합니다. 본류권 고기가 이 안으로 들어오고요. 어렵지 않게 월급에서 허리급까지 붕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어, 행군을 해서 저 뒤에 뭐 파라다이스로 가도 되는데, 아, 뭐 오늘은 힘들어서 거기까지 가지는 않겠습니다. 어, 지금요 월급 붕어들 들어와 있네요. 음, 고기가 막 꿀렁꿀렁하고 지금 배스들도 많습니다. 배스하고 어, 어, 붕어. 와, 붕어 많네요 여기. 아, 지금 여기 계신리권 붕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연안으로 지금 붕어, 어, 이건 렁커네요. <laughs> 배스하고 붕어하고 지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아, 연안으로 지금 포인트 상당히 이쁘고요. 어, 본류권에서 고기가 들어오니까 여기서 재시면 뭐 월급에서 허리급까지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현재 어, 차량 들어올 수 없어 갖고 무조건 행군만이 답입니다. 아, 저기도 지금 배스 많이 떠 있네요. 아, 지금 상류권까지 다 왔고요. 더 안으로 들어가서 돌아서 포인트 보여드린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계신리권 포인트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주시 계신리권 포인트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것은 본류권과 연결된 둠벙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이 둠벙, 어, 본류권 고기들이 들어와서 월급까지 허리급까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길이 막혀서 무조건 행군해야 됩니다. 정말 빡신 만큼, 어, 그만큼 가치가 있는 곳이니까요. 뭐 조용하게 낚시하실 분 이곳 계신리권 포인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다만 행군 많이 해야 되니까 구루마 꼭 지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